대한국 최고의 스타 강사 김미경! <laughs> 코로나 언제 끝날 것 같냐? 자꾸 이렇게 서로 모르는데 서로 물어보잖아 <웃음> <웃음> 맞아 그거 아세요? 우리는 코로나 이전으로 절대 돌아갈 수가 없어요 없 어, 굉장히 좌절할래? 아니면 리부팅해서 다른 세상에서 다시 한번 살아볼까? 다시 살아봐야죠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저희가 설수 있는 무대가 싹 사라졌어요. 저한테 좀 특별한 아들이 있어요. 음. 이제 자폐성 장애를 가지고 음. 있어요. 음. 어, 어머니가 올해 초에돌아가셨어요 아, 아, 네. 아이고. 아이의 울음소리 저밖에 모르는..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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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 용기를 얻건 위안을 얻건 솔루션을 얻건 셋 중에 뭐 하나는 확실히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애쓰겠습니다.